농부도 건강하려면 운동을 해야 하지 않을까? 농부도 운동을 하면 몸짱이 될 수 있겠지? 농부 최고의 몸짱이 되어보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수를 담다 장담티비입니다. 벌써 아랫배 빼기 챌린지 이 주차가 지났습니다. 먼저 측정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무게는 육십오 점 삼 킬로그램이고요. 허리는 팔십칠 점 일 센티미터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몸무게는 약 일 점 일 킬로그램이 줄었고 허리는 지난주보다는 약 일 센티미터가 늘었습니다. 생각보다 몸무게는 빠르게 줄고 있는데 허리는 아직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굉장히 당연한 결과입니다. 처음 수행하고 이 주 정도는 동작도 몸에 익힐 겸 몸 컨디션도 올릴 겸 주 삼 회 정도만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체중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현재 운동의 효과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은 겨우 이 정도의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 일, 이 주 안에 눈에 띌 만큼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몸무게가 이렇게 빠졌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울 따름이네요. 후반부로 갈수록 측정의 값이 효과를 보게 될 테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믿지 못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오늘은 아랫배를 빼기 위해 구성한 세 가지 루틴의 구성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랫배를 뺄 때 이렇게 세 가지 루틴으로 구성을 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아랫배에 쉽게 살이 찌는 자세한 이유는 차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요점은 우리가 소비하는 칼로리보다 더 많은 칼로리가 한 번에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우리의 몸은 이 잉여 칼로리를 살이 찌기 쉬운 위치, 즉 허벅지, 엉덩이, 아랫배 등에 저장하려고 하기 때문인데요. 잉여 칼로리가 살이 찌기 쉬운 하복부에 몰려있기 때문에 단순히 윗몸 일으키기나 레그 레이즈만으로 복부 비만을 단기간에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어느 한 곳에 집중적으로 쉽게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우리의 몸에 균형 있는 근육을 생성함으로써 잉여 칼로리를 분산 소비하게 해주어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복부 비만을 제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구성한 이 세 가지 루틴은 상체의 근력이 전혀 없다면 소화해내기 힘든 루틴이 포함되어 있으며 하체를 함께 단련시키는 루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복근 루틴은 물론 칼로리 소비에 좋은 복근 유산소 운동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꾸준히 소화한다면 후반부로 갈수록 뱃살을 제거하는 속도는 점점 빨라지실 겁니다.
첫째와 둘째 주는 이 운동을 백 퍼센트 소화해내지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루틴의 동작을 익히시고 힘드시겠지만 끝까지 수행을 해내신다면 삼 주차가 진행될 때쯤에는 놀랍게도 내 몸이 체력이 변화되어 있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우리 몸에 쌓여있는 잉여 지방들을 버닝하는 시점은 삼 주 혹은 사 주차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즉 이제부터는 이 루틴을 주 삼 회에서 주 사 회로 늘리셔서 진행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의 체력은 몰라보게 달라져 있을 테니까요. 이렇게 만들어진 우리 몸의 체력들은 이 운동을 조금씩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밑거름이 될 것이며, 주당 삼 일 수행하던 루틴을 사 회 혹은 오 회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해줄 것입니다. 육 주 후에는 개인적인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처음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물론 운동을 시작했다고 해서 그만큼 더 많은 양을 드시지만 않는다면 말이죠. 자, 오늘의 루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루틴은요, Pamela Reif라고 하는 채널에 소개되어 있는 고강도 복근 루틴입니다. 무려 천삼백십팔만 회가 조회되었던 ABWORKOUT 십 분 루틴 영상인데요. 제가 예전에 AB워크아웃의 루틴을 찾아 헤매다가 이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남성분들의 영상들은 보통 식스팩을 만드는 데 집중이 되어 있다면 이분의 루틴은 아랫배, 윗배, 옆구리 등 복근의 전반적인 자극을 고루 줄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보고 놀랐던 거는요, 이 어려운 복근 루틴을 진짜 한 번도 쉬지 않고 십 분 동안 계속 진행하는 챌린지 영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직도 이분처럼 백 퍼센트 이 동작을 소화해내지 못합니다. 초심자의 경우에는요, 정말 죽을 만큼 힘들 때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삼십 초 이내의 휴식을 취하신 후에 계속 도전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휴식의 개수를 제한하지 마세요. 어차피 하시다 보면 체력은 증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을 힘들다고 도중에 포기하시기보다는 휴식 횟수를 늘려서라도 끝까지 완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루틴의 동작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런치 삼십 초, crunch with leg lift 삼십 초, bicycle crunch 삼십 초, reverse crunch variation 삼십 초, single leg drop 삼십 초, flutter kick 삼십 초, scissor kick 삼십 초, leg lift 삼십 초, mountain climber 삼십 초, 플랭크 삼십 초, 다시 mountain climber 삼십 초, 플랭크 삼십 초, plank with hip twist 삼십 초, spider plank 삼십 초, Side plank pull 왼쪽 삼십 초, side plank 삼십 초, side plank pull 오른쪽 삼십 초, side plank 삼십 초, 마지막으로 up and down plank 삼십 초. 이렇게 총 열아홉 가지의 루틴을 삼십 초씩 십 분 동안 쉬지 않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분의 복근 루틴을 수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윗복근은 정말 빠르게 확인을 할 수 있을 만큼 고강도 복합 복근 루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지난주에 수행했던 세 번째 루틴 네 배속 영상을 보실 건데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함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부의 홈트레이닝은 매주 수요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요. 매주 매주 변화된 측정 수치와 새로운 운동 방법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